이번 주 수확한 제철 경제 이슈 맛있게 요리해보는 시간인데요. 박시동 경제평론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에프오엠씨 뭔가요 이게? 에프오엠씨 <laughs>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소위 말해서 미국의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데잖아요.
네네, 우리 한국은행의 예, 예, 뭐 저, 저 통화위원회처럼 예, 미국에서의 기준금리를 정하는 기관인데요.
연준이라고도. 예. 자, 발표했어요 오늘.
그렇습니다. 오늘 이제 기준금리를 발표했는데 기존에 있던 예, 금리와 동결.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래로 네 번째 연속 어, 동결이다 이렇게 예, 결과가 나왔는데, 사실은 뭐 시장에서의 예측치랑 벗어나느냐 안 벗어나느냐 이게 항상 이제 관심사인데, 시장에서는 사실상 뭐 동결로 다 예측을 해왔기 때문에 동결 자체는 큰 충격은 없는 음, 수치였습니다.
음. 예. 음. 예.
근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예, 저금리를 유도하기 위해서 이제 파월 의장에게 지금 뭐 정치적으로 매일 거의 압박하다시피 얘기했거든요.
맞아요. 뭐, 예.
심지어 오늘은 이 연준 발표, 공식 발표 있기 전부터 파월 의장을 비난했어요. 그러면서 <laughs> 그렇죠.
거의 저주를 퍼붓다시피 이게 우리나라 경제가 안 되는 거는 다 너 때문이야 막 이런 식의 얘기를 엄청 했어요.
그리고 맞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내가 차라리 파월 의장을 해임시키고 내가 연준 의장을 겸임할까라는 이 반농 반진으로 해서 내가 더 잘할 걸 이런 얘기까지 하면서, 아, 사실 이제 대립각을 불사하고 저금리를 압박했는데, 예, 좀 꿈쩍도 하지 않았다 그럴까요?
예. 예.
연준은 연준 나름대로 예, 동결이라는 일단 강수를 뒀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뭐 시장이 예상했다라고 했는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만 좀 충격을 받은 것 같고 <laughs> 어쨌든 이게 저는 이제 두 가지가 좀 궁금한데, 기준금리를 이제 동결을 했다라고 하면은 우, 우리 좀 뒤에도 얘기하겠지만은 우리한테는 좀 이게 어떤 영향을 좀 미칠 것인가, 그리고 앞으로 그러면 미국은 계속 동결할 것인가 아니면 추가로 인하를 할 것인가, 이게 좀 궁금해요.
네.
그러니까.
네, 사실 이제 이번에 발표된 기준금리의 조정 요거를 때 시장이 한, 하나 예측하는 큰 포인트고요.
음.
그게 만약에 동결될 거다. 그리고 예측과 흡사하게 맞아 떨어졌다. 그러면 그 다음 시장이 관심 있어 하는 거는 앞으로입니다.
예.
그러니까 당초에는 이천이십오 년 남은 기간에 이 회 정도를 순서에 따라서 이렇게 차곡차곡 인하할 것으로 시장은 전망을 했는데, 이번 예, 연준의 발표가 그 당초의 전망을 수정할 것이냐 안 수정할 것이냐, 어쩌면 이게 이번에 가장 중요한 관전 포인트였어요.
음. 예.
그 연준 위원들이 소위 말하는 점도표라는 것을 만들거든요. 점이 우리가 말하는 점찍다의 그 점입니다.
예, 예.
영어로 다트. 그래서 그 연준 위원들 보고 당신은 향후 금리 경로가 어떻게 됐으면 좋겠는지 당신이 예상하는 예상치에 점을 찍어보시오. 이렇게 해서 점을 딱딱딱 찍는 거예요.
예.
그 점에 따라서 아, 연준 위원들이 앞으로 이렇게 예상하는구나. 이걸 이제 알아내라는 거죠.
음.
그 점도표상 아, 이천이십오 년 앞으로도 이 회 인하 전망, 이거는 유지됐습니다.
음.
아, 유지됐어요. 그러니까 어쨌거나 이 회 전망한다는 건 유지가 됐는데 이천이십육 년 또 그 다음 해 여기도 전망하거든요.
예.
여기는 예, 인하 횟수가 줄었어요. 어, 그러니까 현재 기준으로 보면 연준 위원들이 연말까지는 그래도 인하 압박이 좀 있을 거고 그 후는 모르겠다.
음.
불황이 있을 수도 있고 하니까 그 후는 조금 어, 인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요 정도 전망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현재 경로를 크게 바꾸지 않았다는 점에서 시장에 그렇게 충격을 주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군요.
네.
음, 그렇군요. 우리 경제에는 그럼 어떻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사실은 이제 한미 이 금리 차가 역대로 계속 이제 유지가 되고 있는데 굳이 말씀드리자면 우리와 미국의 금리 차가 확대되는 게 예, 바람직하지는 않죠.
예.
그러면 아무래도 자금 시장이 저쪽으로 쏠릴 가능성이 있거든요, 미국으로.
음.
근데 이제 한국은행 입장에서는 어쨌거나 우리도 우리 코가 석자다 보니까 금리를 인하하는 경로 안에 있거든요.
예.
그럼 미국이 계속 금리를 안 내린다면 금리 차가 계속 벌어지기 때문에 사실은 부담스러운 국면입니다.
음. 예.
그래서, 엄, 엄, 그래서 이제 엄격하게 보면 미국이 자연스럽게 금리 인하 조치에 나서는 게 우리에게도 조금 유리하다 이렇게 볼 여지가 있는데, 아, 우리는 앞으로 추가 인하 가능성이 그래도 열려 있는데 미국이 동결한다라는 거는 조금, 어, 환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압박 요인으로 남을 것 같다.
음. 예.
이렇게 좀 예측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뭐 한국은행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그러면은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 발언 얘기 좀 해볼게요.
네. 네.
집값. 그러니까 뭐 하, 이, 한국은행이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그중에서 뭐 추경 얘기도 어제 하고 뭐 그랬지만은 제일 주목받고 오늘 굉장히 많이 헤드라인에 언론의 헤드라인에 장식한 거는 이제 집값 문제였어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집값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우려하는 목소리를 냈는데 이게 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뭐 언론에서 일부 그런 분석도 했는데 우리가 금리를 인하해야 되는 필요성도 있고 그런 것들이 갖춰지고는 있지만은 집값이 이렇게 빠르게 올라가면은 나는 뭐 그렇게 결정을 할 수가 없어. 뭐 이런 얘기를 하려는 거 아닌가.
네. 맞습니다. 어제 이제 한국은행의 에, 물가 점검 설명회, 이게 정기적으로 하는 건데요.
예.
그게 있었는데, 아, 그때 사실은 지금 논의되고 있는 현안에 관한 한국은행 입장이 다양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좀 주목을 끄는 많은 멘트들이 나왔는데 방금 앵커님이 말씀하신 이 집값 관련해서도 굉장히 주목을 끌었죠.
음.
요거를 이제 이해하기 위해서는 아까 좀 전에 제가 살짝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 지금 내수가 너무 안 좋거든요.
예.
경기가 너무 안 좋아서 한국은행이 사실은 이미 육 개월 전부터 우리는 금리 내린다.
음.
아, 그리고 그 내리는 금리를 통해서 내수를 제발 살려라 라고 해서 정책 당국에게 공을 던진 상황입니다.
예.
그럼 금리가 낮아지면 아무래도 금리 부담이 소홀해지기 때문에 유동성이 늘어나게 되거든요.
음.
그러면 그 늘어난 돈, 늘어난 유동성이 갈 수 있는 경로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하나는 어, 내수 살리는 데 돈이 흘러가는 거죠. 이거 너무 좋은 겁니다.
음.
두 번째는 기업들에게 가는 거. 이것도 나쁘지 않죠.
예.
세 번째가 음, 뭐 증시로 가는 건데 이것도 지금 봐서는 좋은 겁니다.
증시? 예.
근데 네 번째가 집으로 흘러 들어가는 거예요.
음.
하, 부동산입니다.
부동산으로. 예.
한국은행이 가장 걱정하는 게 애써 금리를 낮췄지만 그게 경기 살리는 대로 돈이 들지 않고 부동산으로 흘러간다. 그러면 집값만 올라가고 시중에 돈은 여전히 부족하고 이거는 뭐 하나 마나한 조치가 되니까 부동산으로 흘러들어가는 걸 제발 정책 당국이 막아달라라는 주문이 사실은 있었는데 최근에 집값이 특히 수도권 서울 중심으로 굉장히 불안한 상황으로 상승세가 잡히고 있어요.
음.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다 보니까 한국은행에서는 나는 원래 금리를 내린다고 육 개월 전부터 선언했지만 지금 집값이 불안하다. 그렇다면 한국은행이 앞으로의 집값 경로도 사실은 시장에서는, 아니, 금리 경로도 시장에서는 이 회, 연내 이 회 인하를 지배적 전망으로 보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한국은행 총재가 약간 지금 미묘한 발언을 던진 겁니다.
음.
금리 인하 속도 조절도 가능하다. 집값의 불안감을 보면서 결정하겠다고 해서 연내 금리 인하의 패스 조정까지도 검토할 수 있다는 신중론 발언, 예, 집값 불안론, 이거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얘기를 던진 거죠.
예.
네.
그렇군요. 그러면 지금 도대체 뭐 부동산 시장이 어떻길래 좀 지, 지표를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일단은 이제 뭐 지방 부동산은 사실은 굉장히 아직도 안 좋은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양극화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그럼 일단은 과열되고 있는 것은 전국적인 현상은 아직 아니지만 서울 쪽이 생각보다 굉장히 심각하게 현재 이제 에, 약간 뭐랄까요, 폭등 조짐 전조 현상이 보인다고 할 정도입니다.
예. 음.
특히 서울 아파트 값을 보면은요, 지금 십팔 주 연속 상승세입니다. 강남 삼 구는 다 영 점대 후반대, 그러니까 영 점 칠 뭐 이 정도 수준으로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고 있고요.
예.
어, 그, 어, 방금 말씀드린 그 강남 삼 구 같은 경우에는 토지거래 허가제로 일단 묶여 있는 상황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거래량 자체는 당연히 약간 한정되죠.
음.
그러니까 그 강남 삼 구에 인접해 있는 곳으로 상승세가 번지고 있어요. 대표적인 곳이 강동, 성동, 마포, 용산 같은, 어, 선호 지역이죠.
예.
이쪽도 지금 집값 상승세가 거의 영 점 오를 넘어가고 있고요. 이러다 보니까 수도권의 요충지 있잖아요. 선호 지역, 과천 같은 곳들 있죠. 이런 곳까지 현재 에, 그 파고가 밀려가면서 상승세가 잡히고 있어요. 그래서, 어, 어, 폭등의 전조가 아니냐라고 할 정도로 사실은 수도권 서울 쪽의 집값 상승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음. 십팔 주 연속 상승세. 저는 이게 좀 눈에 띄었는데 왜 눈에 띄었냐면 이거를 이제 굳이 이제 달로 계산해 보면 한 네다섯 달 정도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럼 이거를 이제 환산해 보면은 이게 부동산 가격이 뛰기 시작한 게 이월, 삼월 이때부터 이제 서울이 뛴 거예요.
네.
그럼 이거를 정치적 이벤트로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가시화되기 시작했던 때거든요.
네.
그러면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되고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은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사람들이 베팅을 한 거 아니냐, 이렇게 좀 보여요.
음흠. 네. 네. 그 상승 원인은 일단은 어, 여러 가지로 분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어, 일단은 시기적으로 상승에 뭐랄까요, 저, 어, 불길을 당겼다 할까요? 스위치를 당긴 거는 앵커님 말씀하신 고지점인데 고지점에 이벤트가 하나 있었습니다.
예.
오세훈 시장의 토지거래 허가제 기습 해제가 한번 있었어요.
음.
그때 사실은 살짝 열었더니 별거 아닐 겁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만은 사실은 그게 아니었죠.
예.
전국적으로 역시 쏠림을 대기하고 있었던 수요가 많다는 게 확인이 됐거든요. 한두 달 만에 버락같이 집값이 올랐거든요.
음.
그래서 다시 이제 재지정이 되긴 했습니다만, 자, 그게 일단 기폭제가 됐다라고 보고요. 그 이후로 지속적인 상승은 몇 가지 요인으로 시장이 분석을 합니다. 하나는 저금리가 예측되기 때문에 유동성이 일단 풀리고 있다는 거 하나. 두 번째는 쭉 그동안 삼 년 넘게 공급이 부족했다 라는 점.
예.
그러니까 공급 부족하고 금리는 싸고 유동성 풀리고 이런, 이건 사실 이제 기반이, 상승 기반이 다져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나머지가 일단 대선 기간에 말씀하신 것처럼 진보 정권이 들어가면 집값 오르는 거 아니야?
음.
이런 기대 심리가 사실은 있거든요.
예.
거기에다가 이재명 대통령 후보 시절에 세금을 통한 집값 정책은 하지 않겠다는 선언이 있었어요.
예.
이게 시장 친화적 접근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니까 어? 그렇다면 어느 정도의 스무스한 상승은 용인하는 거 아닌가?
음.
이런 어떤 시장의 기대 심리를 만들어냈다 이렇게 보는 요-, 요인도 분명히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며칠 있으면 이제 한 열흘 정도 지나고 나면 칠월인데 칠월 달부터 예, 삼 단계 스트레스 디에스알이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어 대출이 안 되는데 또는 내 대출 금액이 주는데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이 그렇다면 상승이 예상된다면 대출 받을 수 있을 때 미리 땡겨서 받자는 가수요까지 가세를 했다.
음. 예.
요렇게 좀 봐서 이게 이제 복합적으로 집값 상승 현재 유도하고 있다 이렇게 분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일반적으로 그 집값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이 굉장히 많기는 하지만은 큰 틀에서 보면은 이제 글로벌 어떤 유동성이 얼마나 풀리느냐 아니냐 이런 큰 파도도, 그게 이제 문재인 정부 때도 사실은 전 세계 집값이 다 뛰는 상황에서 뛰었는데 지금은 다른 나라의 집값이 막 뛰는 건 아니잖아요, 현재는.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정확합니다.
예.
어, globally한 그 유동성 장세를 피해 나가긴 어렵죠. 우리 같은 그 경제적으로 개방된 나라에서는요.
음.
그래서 그런 globally한 흐름이 있는데 지금의 요 한 육 개월 정도의 상승은 정확하게는 우리나라에서만 조금 유독이 나오고 있는 특화된 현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어쨌든 정책으로 이거를 예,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원인을 내부에서 찾아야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설명해 주셨다시피 이재명 정부에서는 지금 이게 일종의 이제 문재인 정부 때 트라우마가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세금을 부동산 세금, 종부세라든지 이런 걸 세게 먹였던, 그러니까 이게 매겼더니 사람들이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를 찍어서 우리가 정권을 잃어, 잃은 것 같다라는 분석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지금 세금으로는 안 잡겠다라는 이게 나왔, 나온 것 같은데 뭘로 잡나요, 그러면 부동산 가격을?
네.
어, 이게 참 애매한 부분인데 사실은 그 민주당 이재명 후보나 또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나 후보 시절에는 부동산을 잡기 위한 정확한 로드맵이나 명쾌한 대책이 사실은 다 없었습니다.
예. 음.
그 배경을 이렇게 보죠.
음.
섣부른 정책을 내서 사실은 오히려 불을 더 지피고 어, 화만 더 입었던 트라우마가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아직은 명확한 대책은 안 나온 상황인데 어, 시장에서는 또 그거를 이제 걱정하죠. 옛날에 말씀 주신 것처럼 문재인 정부 때 냈던 정책이 두 가지 측면에서 사실은 이 시장에서는 비판을 받는데 뭐냐면 하나는 적시성, 하나는 유효성인데요.
음.
예를 들어 대출 규제 정책을 하더라도 대출이 늘어날 것 같은 조짐이 보이는 초반에 사실은 그게 적시에 들어갔다면 유동성이 풀리거나 대출이 흘러나가는 걸 막을 수 있는데 이미 대출이 다 돌아서 어느 정도 유효한 시기가 지났는데 사후 약방문으로 대출 규제가 막 들어가니까 오히려 끝차 타시려고 하셨던 분들에게만 불만이 커지고 우리만 대출 못 받아서 벼락거지 되는 거 아닌가라고 해서 적시성을 놓쳤던 뼈아픈 경험이 하나 있고요.
예. 음. 음. 예.
그 다음에 이제 유효성을 놓쳤던 정책들이 이제 많아요. 스물 몇 차례 그때 정책이 나왔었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음.
취득세를 잡겠다. 취득세를 올려서 집값 잡겠다 했는데 취득세는 뭐냐면 엄밀히 말하면 entry fee 같은 거예요. 입장료.
그쵸.
내가 부동산을 투자해서 돈을 많이 벌고 싶어. 근데 초기에 취득세가 오 퍼센트야. 그럼 벌써 오 퍼센트 수익률을 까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음. 예.
그게 사실은 진입장벽을 만드는 효과가 있는 거죠.
음.
그러면 취득세는 입구를 봉쇄하는 효과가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그러면 그 입구를 감안하고라도 진입한 사람들은 그러면 이제 매물이 나와줘야 시장에 사실은 공급이 늘어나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거기에, 거기에서 다시 양도세까지 올린다.
음.
보유세까지 올린다. 그러면은 아예 어차피 세금 날 거 나 안 팔고 말지 뭐 이렇게 해서 매물을 잠그는 효과까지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취득세를 올리면서 어 어쩌면 매물은 풀어주던지 아니면 취득세를 낮추되 보유세를 높이는 이렇게 해서 다주택자들을 타겟을 하든지 했어야 되는데 그런 어떤 세금 정책이 유효하지 못하게 복합되면서 양쪽 다 문을 막는 출구와 퇴로를 다 막는 효과가 있었거든요.
예. 음. 예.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어떤 세금 정책이 지금 정확한 이 포커스를 두는 것이냐가 아직은 미정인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본격적인 대책이 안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음.
근데 문제는 이렇게 해서 본격적인 대책이 안 나오는 이 와중에 유월 달만 해도 아까 말씀드린 그 삼 단계 디에스알을 푸, 푸, 저, 저 회피하기 위해서 대출이 엄청나게 늘었어요.
예. 음.
십오 일 은행권에 따르면요. 이미 유월 달에 늘어난 대출 잔액이 지난달 말보다 일조 구천구백억, 그러니까 열흘 상간에 거의 이조나 늘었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대출을 미리 땡기자는 가수요가 지금 폭발했는데 이때, 이때 금융당국이 별다른 규제를 하지 않았어요.
어. 아, 그렇군요.
그래서 지금 이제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일단은 본격적인 이 정부의 부동산 대책 로드맵이 아직은 안 나온 상황이니까 대출 규제만이라도 적시에 하라라는 지금 시중에 요구가 있는 겁니다.
예. 지금 그러니까 쓸 수 있는 정책적 수단이 결국은 대출 규제밖에 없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좀 뼈아픈 구석이 있습니다만 지금 당장 유효하게 적기에 쓸 수 있는 거는 대출 규제밖에 없지 않느냐 이런 거죠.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이게 돈에 꼬리표가 달린 건 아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누군가는 뭐 사업을 위해서 뭐 이렇게 대출받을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이거를 너는 내가 보기에는 어 부동산에 투자할 것 같으니까 대출 안 돼, 뭐 이렇게 할 수도 없는 거고, 이게 어떻게 보면은 돈이 또 풀려야지 경제가 살아나는 것도 있는데 굉장히 좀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지금 경기가 침체돼 가지고 돈을 풀어야 된다라고, 돈을 많이 써야 된다는 얘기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이 양쪽 다 지금 대출이 늘어나는데 하나는 소위 말하는 이제 주담대, 집을 사기 위해서 이제 주택을 담보 잡히는 주담대도 굉장히 많이 늘고요.
예.
그냥 일반 신용대출도 많이 늘었어요.
음.
어, 그래서 그 모, 늘어난 모든 돈이 다 부동산으로 간다, 이렇게 확증할 수는 없습니다만 일부는 증시로도 가서 지금 증시 예탁금도 많이 늘었거든요.
예.
그런 측면이 있지만 반면에 신용대출이 많이 늘었다는 건 뭘까요? 그거는 이미 이금융권으로 가지 않고 충분히 돈을 어, 그야말로 무담보로 신용으로 융통할 수 있는 고신용자, 자산가들도 돈을 땡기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예. 음.
그건 뭐냐? 이분들도 갭 투자나 추가 상승 여력을 보고 주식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많다. 시중에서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음.
전액 다는 아닙니다만. 그래서 사실은 어, 서울 시내에 오히려 가장 높은 집값을 자랑하는 순으로 어, 돈이 흘러들어가고 있지 않는가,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거고요.
예.
그래서 이제 예, 감독원이나 금융위에서 시중은행 음, 부행장급들을 불러서 지금 이제 추가 경고를 하기 시작했어요.
예.
어, 왜 대출 규제를 똑바로 하지 않느냐, 또는 어, 고신용자들이 갭 투자를 하는데 왜 막지 않느냐, 이렇게 해서 구두 개입은 현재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것만으로는 당연히 되지 않고요.
음. 음.
방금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꼬리표를 달, 달는 정도의 예, 그런 정책을 할 수가 있거든. 예를 들면 이주택 대출 안 된다.
예. 음.
또는 어, 이미 주담대 있는 사람 추가 대출 신용대출 안 된다.
예.
어, 그리고 어, 뭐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서 어, 사후적으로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음.
타겟팅할 수 있지는 않습니다만 어, 부동산으로 흘러갈 수 있는 경로의 목적성을 가지고 어느 정도 타겟으로 막을 수 있거든요.
예. 사전적으로는 음. 알겠습니다.
그거를 빨리 하라라는 주문이 지금 필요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제 뭐 이건 단기적인 거고, 장기적으로는 어쨌든 그렇게 주식시장을 또 강조를 하고 올리는 이유가 기대 수익률이 주식이 높아지면 또 자금은 또 그쪽으로 갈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자사주 규제 방안이 이게 지금 뭐 나왔는데 좀 짧게 설명해 주시죠.
네. 네, 자사주는 이제 회사가 이익이 많이 남았는데 그걸 주주들에게 배당하지 않는 대신에 시중에 있는 자기 회사 주식을 사는 거예요.
음. 예.
그럼 주주들 입장에서는 나한테 배당을 주지 왜 그거를 주식을 샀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음.
그러면 그 주식을 사서 소각을 하면 괜찮습니다.
소각. 예.
예, 그러면 전체 주식 총수가 줄기 때문에 배당받은 거랑 유사하게 주가 수익률이 높아지거든요.
음. 예.
근데 우리나라는 문제는 뭐냐면 회사가 이익이 났는데 배당도 안 하고 자사주를 샀는데 소각을 안 하고 가지고 있다는 게 문제예요.
그거는 대주주의 지분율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간접적으로 회사의 지분을 높이는 예, 효과가 있고 의결권 같은 게 나중에 필요할 때 이걸 그걸 꼼수로 활용할 그 히든카드로 남겨두기 위해서거든요.
예.
그거를 이제 앞으로 좀 통제하겠다. 그래서 자사주를 웬만하면 의무 소각하는 걸 원칙으로 하자라는 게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이제 과제로 채택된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시장에 환호하는 정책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뭐 그래서 이거는 추후에 저희가 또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공감 칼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박시동 경제평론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